대낙 요금이 500원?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.com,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.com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이거로 가자. 멤버 지를게요. 일단 얼마 질러야 되지? 25,000, 4만, 45,000, 45,000 정도야. 아니, 선수팩을 뭘 사야 되는데? 이거? 8에 11강? 근데 이거는 평균 금액이 얼마예요? 좋은 거 뜨면은? 이게 15조가 떠요? 아, 금고는 20조야. 아, 그래? 그러면은 금고가 맞지 않나요? 근데 저 말이 맞다. 아니, 될 놈은 여기서 잘 뜨거나 여기서 다 잘 떠요. 이게 맞긴 해, 현실적으로. 자, 그러면은 이거죠. 근데 최근에 부캐 지를 때 이것만 뜨긴 했어. 근데 여기서 150조를 바라면 진짜 개 욕심이긴 한데 난 차라리 이거 주라. 바로 팀장해 그냥. 상원이 형, 우리 얘기 많이 했잖아요. 상원이 형 그러지 맙시다! 또 그런다 진짜. 또 그래 상원이 형. 여기 10조 떠야 된다고요? 43조를 먹었는데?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? 43조? 아니 구단가치가 100조가 넘었네? 하하이 참나. 야, 100조면은 내가 8개월 전에 내 본캐가 100조였어? 심지어 기용이는 4개월 전에 100조였는데요? 하지만 현재 박기용 구단가치 1200조. 와, 100조 팀. 아, 요즘에는 100조 팀 뭐가 좋지? 그 285로 성능 100조 팀을 한 3개 정도 써야 돼. 플러스 알파로 이제 거기에 내 부캐 100조 팀 따로. 지금 메타? 중거리 잘 들어가고 사이드 윙어들이 빠른 게 좀 중요한 것 같고, 롬바르디아 인정하겠습니다. 근데 요즘에 또 4231이 제일 인기 많더라고. 그래서 급여 285에다가 4231 포메로, 뭐 사실 이거는 뭐 둘둘이랑 똑같이. 리버풀 100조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네덜란드. 야, 롬바르디아 먼저. 요즘에 뭐 스루패스 잘 되고 크로스가 솔직히 전 메타에 비해는 많이 안 되니까 튀람 이런 거 메리트 많이 없을 듯? 좀 드리블이 되는 유형 라우타로나 좀 에토 정도가 무난하지 않나. 와, 근데 CC 에토가 40조가 올랐어? 시세가 미쳤다 진짜. 근데 와, 근데 크레스포는 나쁘지 않거든요. ZD만 포기하면 좋아요. 얘가 돈에 비해 솔직히 저는 스탯 잘 나왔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음 달에 만약에 특성을 달 수 있으면 저는 크포 같은 선수한테 예감보다는 차라리 크로스포처를 달지 않을까라는 생각? 왜냐면 헤딩 움직임 자체는 좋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크로스포처 하면 이제 가속받으니 훨씬 좋을 것 같긴 해. 공미? 아, 근데 ZD 잘 돼서 포를란 좋을 것 같은데 이제? 아니 포를란 전 좋아하는 편 아니거든요? 근데 포를란 체감이 너무 구려. 지금 중거리 잘 들어가니까 체감이 안 돌아도 사실 슛각 한번 잡으면 골이라서 100조 대 구단가 좋을 것 같긴 한데 하필 이거 봉장에 썼다고? 그러면 안 쓰긴 해요. 예, 봉장에 써서 시세 오르기 때문에 저거는 최소한 3개월 정도? 예, 3개월 뒤면 이제 점차 내려가니까 여러분들 그때 쓰시고. 그러면은 전 살짝 그 노선 틀어가지고 약간 베르캄프로 가겠습니다.
나쁘지 않은데? 인테르는 양쪽 윙에 피구 폴트나 쓸 게 없네요. 그죠? 피구를 쓰면 되죠. 그럼 그냥 넘버 7 피구를 쓰면 돼요. 넘버 7 피구 사망 선고 때렸다고요? 보석이 형이? 한번 대회를 보시죠. 피구를 쓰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. 저는 아직은 피구 쓸 것 같아요. 빠르잖아. 양발이고 안 쓸 이유가 없잖아. 왜 바조 쓸 바에 이거 쓰지. 근데 이건 뭐 사람마다 다르니. 얘 메리트는 물론 크로스가 제일 높긴 하지만 양발인 거랑 빠른 거랑 거기다가 슈팅도 되기 때문에 쓰는 게 아닐까? 왼쪽에는 양발을 쓰면 좋긴 하겠지만 산체스 BLD not bad. 이걸 써야겠는데? 이거 스태미너도 개높네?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? 산체스 정도? 요렇게 하고 볼란치는 일단은 한 자리 고정이야. 마테우스 그루 마테우스 얼마야? 14조? 리터만 쓰자! 마테우스는 무조건 양발. 짝으로 브로조비치? 그루 이거 양발. 와, 12조 안돼? 근데 뭐 써도 되긴 하네 12조는. 네, 저는 마이콘 쓸 것 같긴 한데. 그러니까 지금 아까 브로조비치는 슈파워 중거리가 한 130 초반이었잖아. 근데 이 정도 써야 될 것 같아. 이 정도 쓰는 게 좀 많이 효과 좋을 것 같은데? 아, 그리고 마이콘 써보니까 좀 많이 뒤지게 좋던데요 이거는? 이러고 이제 센터백에는 근데 루시우 그냥 성능으로 CU7카는 못 쓰겠네요. 비싸네. 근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영상 안 올라갔나? 편집장이 편집했나? 기억 안 나는데 journeyman 루시우가 거의 11조고 이게 13조 5천억이잖아. 사실 이제 구단가치 한 100조대 근처는 1, 2조에 따라 이 풀백이나 뭐 키퍼나 조금 차이가 난단 말이죠. 또는 볼란치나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하면은 journeyman이 1, 2 빠르잖아. 근데 얘가 한 2조가 싸. 저는 그러면 이제 journeyman을 고릅니다. 수비가 1 낮지만. 이거 6화를 때리자. 존나 괜찮은 판단인데요? 이거 싸고 좋다 되게. 이렇게 하고 뭐 풀백은 이제 자기 마음대로 가는, 돈 되는 대로 가는 거긴 해. 사실 풀백은 이렇게 쓰지 않을까. 일단 크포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지만 원더보이나 그루나 비슷해요. 어차피 얘는 그냥 ZD 만드는 거라 둘 중에 싼 거 써. 베르캄프는 뭐 아까 말했지만 지금 뭐 크로스가 많이 안 되는 메타에서 되게 좋은 픽이다. 중거리나 이제 패스 때 좋기 때문에 쓸만하고, 피구는 저는 어떤 메타든 양발로 나온 이상 무조건 살아남는다 라고 생각합니다. 산체스는 방금 말했지만 그냥 뭐 가성비 정도. 그리고 이제 볼란치는 둘 다 슈팅이 좋은 걸로. 마이콘도 짝발이지만 슈파워는 거의 140 나오고, 그 다음 샌백은 아까 말했지만 뭐 journeyman 루시오나 CC 루시오나 비슷하다. 둠프리스는 100조대 금액대에서 무조건 써야 할 듯? 빨라서. 이런 유형 한 명 있으면 좋긴 해요. 이런 유형 있어야 상대 한 막 500조 날도 맞고 뭐 몇백조 뭐 호돈이나 셰우 뭐 굴리트 이런 거 막을 수 있긴 해. 이 정도 써야. 근데 인테르는 괜찮네요, 짜보니까. 자, 그러면은 다음 팀은 리버풀 가보자 한번. 러시 얼마까지 올라갔지? 42조? 비싸긴 하네. DC 달글 20조. DC 달글은 좋아 보이네. 피르미노 155조. 지랄을 하는 거야, 지랄을 해 아주 그냥.
아, 중거리가 131밖에 안 되는데? 오버롤 2 차이 나네. 근데 이 속가랑 커브랑 차이가 많이 나네. 달글 쓸 것 같긴 한데 안 쓸 이유가 없긴 해요. 아까 인테르에 짠 크포보단 전 달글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? 뭐 리버풀 공미는 리트마넨이지. 정해져 있지 이거는. 시오가 스탯이 많이 좋아요. 기가 막히긴 하다 스탯 진짜. 되게 싼데? 33조밖에 안 나온다고? 아스파스도 내가 야무지게 하면서 쓰는 기억이 있지. 이거는 EP 아스파스. 토티살라랑 비교하면 어떠지? 근데 중거리가 11 차이나? 크로스랑 커브랑 다 찢네. 토티 살라를 쓸 메리트가 없네 이거는. UT 마네 맛있다. UT 마네 얼만데? 14조. 양발. 근데 중거리가 131. 아, 좀 낮긴 하네요 이거는. 존반스? 알롱 존반스가 지른다고요? 근데 제가 존반스를 써봤잖아요. DC 이런 거를. 둘 중에 넌 윙에 누구 쓸래 하면 나는 근데 마네 쓰긴 하는데 체감 때문에. 존반스가 그렇게 체감이 좋았던 기억은 아닌데. 뭐 키에사 메리트인데? 키에사 체감 나쁘지 않거든 사실. 근데 이 빠른 거 빼고는 마네가 연계부분이 더 좋네. 밸런스 10 차이. 마네 괜찮네. 저는 마네 쓰겠습니다. 마네 윙 체감으로는 마네가 좋다 생각해서 마네 한 자리 쓸 듯? 55조. 가격 되게 착한데? 4자리 짰는데 55조가 안 나온다고? 볼란치의 원더보이 자리 7카를 쓰자고? 이유는? 수비가 레전드네. 133이네. 개 높은데요? LD밀 이런 거 써도 되겠는데요? 개 좋다 이것도. 밀러는 LE 7카가 좋다고? 8로 하면은 시세는 조금 더 비싸구나 이게. 그러네? 양쪽 뺨을 다 후려 패버리네요? 근데 밀러 LE 7카가 레전드네. 그냥 CC만 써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센터백에는 개삭 있잖아. 반데이크 하나 써. 반데이크 뭐 굳이 그냥 토티 반데이크 은카만 써도 충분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? 토치가 신규 특성을 달고 나왔지만 chaser라는. 근데 저는 이 반다이크 AI 자체가 그냥 wild tackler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애초에. 근데 EA가 숨겨놨어 이거 내가 보기에. 사실 이게 chaser 의미 없으면서 얘는 그냥 다 가지고 있어요. 2조 오버? 아니 2조 오버는 봐줄만 하다 근데 이거는. 이거 리버풀은 팀 밸런스가 좀 많이 야무지네? 좀 이렇게 밸런스 잘 잡힌 게 일단 톱공미가 사실 그렇게 안 비싸서 가능한 것 같은데요? 달글리시가 사실 이제는 사람들이 많이 알게 돼서 거의 뭐 제비 느낌으로 좋으니까 드리블 체감이나 슈팅도 다 좋고, 리트만은 짝발이지만 많이 좋긴 해. 아스파스도 아까 살라랑 비교해봤지만 살라 TOTY 은카를 쓸 메리트가 있냐라는 질문은 쓸 메리트가 없어. 아스파스가 한 3만 배 좋아, 스탯이. 그리고 마네 아까 얘기했지만 마네는 뭐 키에사나 존반스나 이제 취향 차이겠지만 저는 윙에 이제 체감이 좀 많이 좋은 마네를 선택했다. 밀러 같은 경우에도 그냥 무난무난하고 슛 좋으니까 양쪽 볼란치는 슈팅이 좋은 걸로. 제라도 수비 좀 아쉽긴 한데 이거 참고 슛 때문에 쓸만하지 않나. 그리고 반데이크는 여기 특성에다가 숨겨져 있는 chaser와 wild tackler가 달려있기 때문에, 아니 장난입니다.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. 리세 정도도 이제 구로 써야 점프가 낮거든 내가 알기로 얘가 다른 시즌은 점프 헤드 때문에 혹시 불안해서 키는 큰데 잘 못할까봐. 솔직히 롬바르디아에 비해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오버롤 비교해보면. 네덜란드 가볼까요 한번? 크루이프 UT 정도 쓰면 될 것 같은데? 반바스텐이 풀려있네? 근데 스탯보다 나쁘지 않네 반바. 아, WB 반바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6화 이거? 금액이 그렇게 안 비싸서. 근데 체감 때문에 크루이프 싸? 굴리트랑 같이 쓰면은 빡세긴 할 듯? 여기는 무조건 굴리트예요 그냥. 리턴골 들어와 무조건. 얼만데? 예? 좀 많이 올랐는데? 야 이거는 얘를 빼고 이게 맞는데요? 그러면 크루이프 한 자리 윙에 빼고 노아랑이 더 좋아? 말런보다? 와 윙... 어? 말런은 체감 좋던데 써보니까. 아니 말런 쓸 것 같긴 한데. 노아랑 토치 칠카요. 이렇게 비교한다. 토츠 7가 괜찮은데? 근데 이러면 이제 은카를 못 쓰네? 네덜란드 구린데? 이게 돈이 돼? 네덜란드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 같은데요? 아약스로 가볼까요 한번? 리트만 해놓고 여기에 라우르드로프 쓰고, 이거는 퀸이 압살인데 수비랑 커브 높아서 이거 쓰는 게 맞고, 살짝 느리긴 한데 많이 좋아요. 이거 슈팅이 넘사라서 이게 아니 142가 나오는데? 그리고 아까 센터백에 봤던 슈탈로 얘가 진짜 히트인데요. 7카 이런 거 쓰면은 그냥 벽인데? 스탯이? 민벨이 좀 낮긴 해도 이거 좀 wild tackler까지 있는 슈탈로? <laughs> 참 말이 안 되는데? 7카 높고 7카 너무 싸다. 근데 데이크스 왜 이렇게 비싸지? 그냥 이거 쓸 것 같은데요? 데이크스? 8조 하나인데 이 빠르고 이 정도면은 쓰지? 키 큰데. 와따메 성능이 팀 좋네 이게.
하하! 팀 좋네? 오, 팀 재밌다 이거. 크루이프는 사실 그냥 무난무난한 거라 넣은 건데, 근데 리트만은 아까 제가 얘기했고 리버풀에서 퀸 같은 경우가 이게 지금 메타 진짜 좋은 선수. 빠른데 슛대고 체감까지 좋기 때문에 라우드루프 양발에 넣는 거고, 빠르잖아. 라우드루프 사실 속가에 비해 좀 더 빠른 느낌이고, 레카도 아까 홍그 금카보다 이거 넣는 이유는 뭐 커브랑 또 수비 스탯 때문에 넣었고요. 쿵한 야무지다. 솔직히 제가 유튜브 올릴 때 약발 3을 진짜 안 올리긴 하거든. 근데 이건 써야 할 것 같아요. 데이크스가 빨라서 넣었고, 수비랑 슈탈로도 와일드로 달고 있고 빠르고, 체형도 185에 82면은 역동작 없을 것 같은데 민벨 좀 낮아도. 솔직히 가장 처음에 짠 인테르 좋다 생각했는데 이 리버풀이랑 아약스 짜보니까 씹쓰레기 팀인데 <laughs> 씹쓰레기 좀 아닌 거, 조금 안 좋다 정도? 에, 인테르가 조금 묻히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이건.